자, 31번. 31번 할게. 오케이. 밑줄 works as a general mechanism for the mind in many ways and across many different areas of life. 자, 밑줄은 작동된다, 작용된다, 그지? 작동된다, 작용된다, 작용합니다. 뭐로서? 일반적인 메커니즘, 기제, 방식, 인간의 마음을 위한 많은 방식으로, 많은 삶의 다른 영역을 가로질러. 그러니까 뭡니까? 인간의 마음을 위해서 어떤 이루어지는 방식이고 많은 방식으로 삶의 많은 영역에서 이게 발생한단 말이야. 이게 작용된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Brian Wansink, author of Mindless Eating, showed that it can also affect our waistline. 제가 뭐 중요한 거 아니고 이게 주어지. 이 사람은 작가죠. 생각 없는 뭐 음식의 저자인 이 책 이름인가 봐. 이 사람이 보여줬죠. 뭘? 접속사 that절이죠. That 이하를 보여줬다. 이것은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우리의 허리, 허리둘레. 건강과 관련된 이야기인지 모르겠네. 뭐 생각 없이 먹는 거죠. 생각 없이 먹는 것이 우리의 허리둘레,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해되죠? 그 다음 서술형. 굉장히 중요한 문구입니다. 잘 보세요. 좀 올릴게. 자, 서술형. We decide how much to eat not simply as a function of how much food we actually consume, but by a comparison to each alternatives. 자, 우리는 의문사 to부정사 맞니? 얼마나 많이 먹을지를 결정합니다. Not A but B죠. A가 A가 아니라 B에 의해서. 자, not A but B가 뭐니? 알죠? A가 아니라 B다. 맞나? Not A but B가 A가 아니라 B다. 이게 상관접속사. 뭐라고? 상관접속사죠. 그러니까 결국은 A와 B의 형태가 똑같다 해야 됩니다. 문법적인 형태가 똑같다 해야 되죠. 지금 보니까 as가 전치사지. 여기 명사잖아. 맞지? 그럼 뭐니? 전치사 명사 나온 거 맞니? 오케이. 그 다음 by 뭐니? 전치사 아니니? 명사 맞니? 오케이. 형태 똑같죠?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 그럼 뭡니까? A가 아니라 B에 의해서, A로서가 자격이죠. A로서가 아니라 B에 의해서 function, 함수, 기능.
의문사 주어 동사죠. 이것도 작은 명사죠. 의문사. 이게 주어 동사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의문사고 이게 주어 동사입니다. 명사 맞지? 명사 9개 중에 하나죠. 의주동. 해봐. 우리가 실제로 얼마나 많은 음식을 소비하느냐에 대한 함수로서가 아니라 그것의 대안에 대한 비교에 의해서 결정한다 이 말이야. 자, 다시 해석만 하고 지나가 볼게. 자, 우리는 결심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이 먹어야 할지를 결정합니다. A가 아니라 B에 의해서. 뭐로서가 아니야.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음식을 실제로 물리적으로 먹었느냐에 대한 함수로서가 아니라 그것의 대안에 대한 비교를 통해서이다 이 말이야. 이때 it은 뭐냐? 내용상 봤을 때 얼마나 많이 먹느냐 요거죠. 이때 it이 가리키는 말 한번 적어볼게요, 선생님이. 내용상 how much죠. How much to eat. 요게 맞겠죠, 내용상. 명사절이니까 이렇게 단수 잡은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먹었느냐의 대안에 대한 비교에 의해서, 얼마나 많이 먹어야 할지에 대안에 대한 비교에 의해서라기보다는 비교에 의해서이다 이 말이야. 이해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한 함수의 개념은 뭐냐면 쌤 생각엔 함수는 수학이잖아. 수학적인 어떤 정량이라는 게 있지. 뭐 50g, 50g 이런 식인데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라 얼마나 많이 먹어야 할지에 대한 판단은, 결정은 결국은 수학적인 개념, 정확한 정량이 아니라 얼마나 많이 먹어야 할지에 대한 대안에 대한 비교를 통해서이다. 자, 그 다음 say, 가령, 자, 예시죠. say that입니다. that 이하를 예를 들어보자. 접속사 that입니다. 가령 that 이하를 예를 들어보자. 우리가 have to 해야 된다. 선택해야 되겠죠. 뭐 사이에서? 세 개 햄버거죠. 한 메뉴판에 있는 8, 10, 12 온스입니다. 온스 있죠? 선생님 좀 적어놨습니다. 28g, 8, 10, 10. 지금 선택이 셋 중에 한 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be likely to pick the 10 ounce ounce burger and be perfectly satisfied at the end of the meal. 자, 뭘 선택합니까? 10온스죠. 버거를 선택을 할 것 같죠? 그리고 뭐 합니까? be. 만족해 하잖아. 만족해 한단 말이야. 식사 끝날 무렵에. 왜? 중간이잖아, 중간. 중간. 됐죠? 하지만 우리 옵션이 대신에, 그 대신에 우리 옵션이, 자, 순서가 지금 확실히 많이 보이죠? 순서 문제 나올 수 있다. 순서 문제, 순서 삽입 문제. 만약 우리의 옵션이 10, 12, 14온스이라면 우리는 뭘, 자, 다시 한번 뭐 할 것 같니? 뭘 선택할 것 같니?
만약 우리의 선택이 대신에 10, 12, 14라면, 10, 12, 14라면 우리는 다시 한번 뭘 선택한다? The middle one, 중간이죠. 이걸 또 선택한단 말이야, 이렇게. And 그리고 뭘 느끼면 또 동등하게 또 뭘 느낍니까? 행복을 느끼고 만족을 느끼죠. Happy 1번, satisfied 2번이죠. 뭐에 대해서? 12온스의 버거죠. S 쓰면 안 된다. 명사 수식한다. S 쓰면 안 돼요. At the end of 식사 말 무렵에. 거의 밥은해. 함수가 아니라 얼마나 많이 먹어야 될지는 함수의 개념이 수학적인 개념이 아니잖아. 10g, 10g, 10온스, 10온스 그게 아니란 뜻이야. 선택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선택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어차피 난 중간을 선택한다 이 말이야. 이래죠? 그러니까 10이면 원래 이렇게 선택하는 게 수학적인 개념이잖아. 정량이잖아. 맞지? 10, 10. 그자? 이렇게 선택하지 않고 이렇게 선택한다는 것은 선택이 어떤 거냐. 상대성, 상대적으로 봤을 때 중심을 선택하겠다. 중용을 선택하겠다. 이 말입니다. 또 다음. 비록 뭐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더 많이 먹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필요하지 않았던 12버거를 자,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매일매일의 nourish, 영양 공급이죠. 어떤 영양의 nourishment, 영양의 공급을 위해서 얻기, 영양 공급을, 영양을 얻기 위해서 충만한, 배가 많이 부르다는 뜻이죠. 배부름을 느끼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하지 않았던 12, 필요하지 않았던 이걸 선택했다. 이 얘기 아닙니까? 알겠죠? 자, 보세요. 아주 중요한 문법이 한 게 있는데요. 뭐냐면 지금 여러분 책에 이렇게 쉼표가 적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언뜻 보면 이게 계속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로 보이죠. 그래서 뭐 이거를 대략 뭐 and나 뭐 앞뒤에 따라서 it이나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계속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가 아닙니다. 어떻게 하느냐면 해석지 한번 보세요. 해석지. 해석지 보면, 해석지 한번 봐봐. 지금 보면 하기 위하여, 하기 위하여 우리가 필요로 하지 않았던 money, 우리가 필요로 하지 않았던 12온스짜리 버거에 만족한다. 그렇게 해석되어 있죠. 한정적 용법으로 되어 있잖아. 맞죠? 해석지 보고 쌤도 알았습니다. 쌤이 하고 싶은 얘기는 포인트는 뭐냐? 여기에 관계 대명사 which를 tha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왜? 이 콤마는 삽입이야, 삽입. 삽입절. 이것도 전치사 명사니까 부사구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전치사 명사 삽입 맞니? 접속사 주어 동사 맞지? 부사절 삽입 맞니? 수식한다고. 이때는 that을 써도 됩니다. 이게 옛날에 고등학교 3학년 6월 모의평가인가 9월 모의평가인가 수능은 아닌 것 같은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한 5, 6년 됐다. 하여튼 오래됐는데 그때 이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아이들이 여기 쉼표가 나오잖아. 쉼표가 나오니까 우리가 중학교 실력으로 관계 대명사, 계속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 that은 못 쓴다라고 알고 있잖아. 그래서 그때 이렇게 that이 나왔을 때 아이들이 잘못된 거에서 어법 문제가 그렇죠? 이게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게 잘못됐다라고 애들이 얘기했습니다. 그게 아니고 이거 다 아주 동일한 개념인데요. 이거는 삽입이에요. 삽입. 이 전치사명사는 부사구를 하고 결국은 우리가 필요하지 않았던 버거에 대해서 만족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고 삽입절이기 때문에 요 that은 써도 됩니다. 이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 아니고요. 이렇게 수식하는 한정적 용법이니까 목적격이기 때문에 that도 되고 which도 된다는 거. 둘 다 된다는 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알겠죠? 그럼 학시험 어떻게 나옵니까? 여기에 that이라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에 that으로. That으로 나오더라도 맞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자, 됐지? 자, 지나갑니다. 결국 뭡니까? 정답은 상대성이 상대성. 맞죠? 우리가 얼마나 많이 먹어야 할지는 상대적인 데에서 결정이 난단 말이에요. 우리가 공부를 잘하는 것도 상대적인 개념이잖아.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중간 한단 말이야. 중간, 오케이, 중간 좋아, 중용 좋아. 어디서 중간을 하느냐 이거지. 굉장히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많은 곳에서 중간을 하는 것하고 그냥 뭐 거저 거저 하는 학생들 사이에 중간 개념이 다르다는 거지. 이해되죠? 근데 인간 음식 먹는 데에서는 상대적인 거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음식을 만약에 자기가 살 빼고 싶으면 주변에 많이 먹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서 있어야지. 그때 중간을 선택하더라도 이 양이 적은 거지. 뭐 씨름 선수 애들 있고 여러분들 있으면 많이 먹게 돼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합니까? 나는 적게 먹는다. 나는 중용이다. 그거 아니에요. 자, 다음. 자, 32번. 자, 원탑 문제입니다. 원탑 문제. Number one. 이게 number one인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쉬웠던 문제인데 쌤 생각에는 뭐가 안 되느냐? 논리야, 논리. 논리와 추론 능력이 좀 약하다. 논리와 추론이 약하다 보니까 뭐 그 정도까지도 안 가는데 하여튼 문제가 좀 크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한번 볼게요. Philosophical activity is based on 밑줄입니다. 철학적인 활동은 밑줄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게 원인이겠죠? 철학적인 활동이 있는데 이게 밑줄이 기반이 된대.
철학자의 thirst, 갈증이죠. 갈증. 갈증이 뭐니? 갈구. 뭔가 애틋하게 찾는다 이런 뜻이죠. 추구한다는 뜻이야. For knowledge is shown through attempt to find better answer to question even if those answers are not founded. 자, 보세요. 지식에 대한 철학자의 갈구라는 것이 보여진답니다. 뭐를 통해서 보여집니까? 시도죠. 더 나은 답을 찾고자 하는 시도죠. 그 질문에 대한. 비록 그 답이 발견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답이 발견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질문에 대한 더 나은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야. 그럼 철학의 기본은 뭡니까? 최소한. 여기서 알 수 있는 철학의 기본은 뭡니까? 정답이 없다는 거죠. 정답이 없을 수 있다는 거야. 명확하지 않다는 거지. 맞잖아. 정답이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들한테 정답이 없다 할지라도 그 정답을 찾아가려는 그 과정, 그 질문에 대한 정답을 찾으려는 과정, 그럼 할 수 있겠니? 철학은 바로 그런 데서 시작이 됐다. 그런 맥락이다. 자, 그럼 두 번째. At the same time, the philosopher also knows that being too sure can hinder the discovery of other and better possibility. 동시에 철학자는 또한 알고 있습니다. 뭐를 알고 있니? 역시 that 이하를 알고 있단 말이야. 너무 너무 확실하게 된, 너무 확실히, 지나치게 확실하게 되는 거. 여기가 주어죠. 너무 확실하게 된다는 것, 지나치게 확신한다는 것은 뭘 방해합니까? 발견이 어떤 다른, 그리고 더 나은 가능성이죠. 이게 another 쓰면 안 되겠네. another. 왜 안 되겠니? 여기 지금 복수명사 나왔죠. possibility. 복수니까 another 뒤에는 단수명사 나오니까 안 되지. 그럼 이게 무슨 말이니? 너무 확신을 하는 것이죠. 너무 확신하는 것은 오히려 더 나은, 다른, 혹시 더 나은 철학적인 가능성에 어떤 정답에 가까운 그런 발견을 방해한다. 그러니까 너무 확실한 것도 안 돼. 철학은 뭡니까? 너무 확실한 것도 안 해. 안 돼. 정답도 없어. 정답을 찾는 과정이기 때문에. 철학적인 대화에서 참가자들은 that 이하를 aware, 알고 있다. 이걸 알고 있다면 주제문입니다. 뭘 알고 있니? 어떤 것들이 있다는 거야. 뭐가 있니? Do not know, 모르는 어떤 것들이 있다는 거야. 이해하지 못하는. 답이죠.
그들이 모르는 거야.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것들이 있다는 걸 아는 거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철학적인 대화에서는 그들이 알지 못하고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 그러니까 모르는 게 있다는 걸 인지하는 거죠. 이게 무지의 인지죠. 모르는 게 있다는 걸 인식하는 거라고. 이게 무지에 대한 인식입니다. 아, 철학적인 사고 과정은 정답을 찾으러 나가는 과정이잖아. 정답을 찾는단 말은 정답을 모른다는 걸 인식하는 거죠. 인정하는 거죠. 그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참가자들은 뭐를 알고 있다? 그들이 모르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는 걸 인식하고 있다. 이 답입니다. 철학적인 사고는 뭐를 기반으로 한다? 뭐를 기초로 한다? 무지에 대한 인식. 자, 그래서 이 대화, 철학적인 대화의 목표는 is to arrive at a concept that one didn't know or understand beforehand입니다. 그래서 이 dialogue의 목표는 어디에 도달하는 것이니? 철학적인 대화의 목표는 어디에 도달하는 것이다? 개념이죠. 어떤 개념이야? 개념 생각이죠. 어떤 생각이야? 잘 보세요. 사람들이 누구라도, 부정어니까 누구라도 알지 못하고 누구라도 이전에 과거에는 알지 못했고 또 그 사람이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생각. 그러니까 결국 이해하고 이해하고 또는 알지 못했다라는 그 생각. 같은 말이죠. 동격. 그 개념에 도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모르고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그 생각에 도달하는 게 그게 철학이고 그게 도달을 해야지 새롭게 답을 위해서 나아간다 이 얘기잖아. 그런데 이게 어떻게 해석하기 쉬우냐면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 이렇게 시험 나올 수도 있다. 자, 보세요. 주어죠. 동사죠. 동사죠. 목적 안 보이죠? 목적 없잖아. 이거 다 이거 보세요. 동사죠. 동사죠. 동사 1번, 동사 2번 아닙니까? 잘 보세요. 동사 1번, 동사 2번이죠. 요거는 뭡니까? 목적어가 임마예요. 그러니까 여기 뒤에 뭐가 생략됐겠니? 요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되어 있겠지. 이 글을 위에 글은 내용이 똑같잖아. 큰 차이가 없죠, 지금. 뭐 동사가 나오고 동사 나왔죠. 이때 know와 understand는 타동사예요. 타동사. 목적어가 things입니다. 그러니까 수식하면 돼요. 하지만 밑에 거는 이게 자동사로 사용됩니다. 알다, 알지 못했다, 이해하지 못했다. 자동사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치 이렇게 수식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럼 한번 해볼게. 누구라도 알지 못하고 이전에는 알지 못했고 누구라도 이해하지 못했던 개념에 도달한다. 이게 철학이냐?
무지를 인지하는 게 철학의 밑바탕이야. 이거는 이게 만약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면 수식하잖아. 이게 목적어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지 못했던 개념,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했던, 이전에 이해하지 못했던 개념에 도달해버리면 알게 되는 거잖아. 그게 철학이 아니라고 지금 여기에서는. 그럼 철학은 뭐라고? 어떤 인식이라고, 어떤 개념이라고? 인식 개념. 사람들이 몰랐다는 거. 사람들이 이전에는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인식이야. 몰랐다는 걸 인식하는 데서 철학이 시작된다. 그 얘기야. 그래서 동격의 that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 답은 나왔죠? 자, 전통적인 학교에서, 그 학교에서 철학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았죠. 존재하지 않는다. 않았던 이 전통적인 학교에서 학생들은 뭐와 함께 연구합니까? 팩트, 사실적인 질문을 가지고 연구하죠. 그들은 배웁니다. 구체적인 내용, 열거된 커리큘럼 알죠? 정규 과정. 마치 우리가 지금 전통적인 방식에서 정답이 있는 곳에서 공부하잖아. 우리는 수능도 치고 수능은 다 정답이 있는 거잖아. 그지? 지금 우리 교육 현장에서 여러분한테 어떤 철학적인 메시지를 던지면 좀 애매하잖아. 그다음 볼까? 뭐 이런 거 있잖아. 저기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서울대 뭐 어떤 철학관이야. 과거에 말이야. 과거에 서울대 철학관가 맨 첫 신입생 맨 첫 수업 시간에 교수가 와서, 아주 유명한 교수가 와서 질문을 딱 던집니다. 칠판에. 그리고 A3 알죠? A3. 여러분들 A3 가지고 대학교는 시험 칩니다. A3 좀 많이 크죠? 한 보통 3장, 4장 써야 됩니다. 철학과 맨 첫 수업 시간에, 신입생 맨 첫 수업 시간에 뭐라고 물었냐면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철학과 교수가 철학이 뭡니까? 뭡니까? 물었어. 그러니까 똑똑한 학생들이겠지. A 학생이 A3를 가득 채운 거야. 4장을. 가득 채웠어. 왜? 오기 전에 그 철학과 교수니까 유명할 거 아니냐. 오기 전에 책을 많이 보고 온 거야. 그 교수가 쓰신 책을, 저자 책을 많이 봐서 그걸 막 적는 거야. 교수님이 뭐 인용한 어구랑 쭉 적은 거야. 4장 가득하게. 근데 B라는 학생은 이렇게 적었어. 뭔 말이야? 뭐야 이거 첫째 시간부터 뭐 이렇게 글을 적었어. 자, 학점이 어떻게 나오냐? 학점이. 얘는 B가 나왔어. B 플이 나왔어. 얘는 A 플이야. 뭐라고 얘기했을까? B가 철학과 첫 시간에 유명한 교수가 철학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B라는 학생이 말했는데 이게 A 플러스야. 뭐라고 얘기했느냐? 잘 들어봐. 교수님, 저는 철학을 모릅니다. 교수님은 철학을 아시는지요? 저는 철학을 잘 모릅니다. 교수님은 철학을 아시는지요?
교수님 한 대 맞았지. 이 글에 의하면 철학의 기본은 뭐니? 무지의 인식이야. 모르는 걸 인정하고 모르는 데서 철학이 시작된다는 개념인데 당연히 대학교 신입생인 나는 잘 모르지. 근데 교수님인들 부처님이냐? 하나님이냐? 그거 아니잖아. 근데 교수님이, 좀 미안합니다. 한낱 교수님께서 철학의 정의를 내리시다니요. 그걸 우리한테 질문할 정도의 레벨이십니까? 이거야. 왜? 철학의 개념을 교수님이 잘 모른다라고 판단한 거야, 그 학생은. 왜? 철학의 근본은 뭡니까? 무지에 대한 인정이야. 무지에 대한 인식이야. 그래서 교수님이 놀랬겠죠. 아, 내보다 철학에 대한 접근 방법이 더 현명하구나. 그래서 뭐 F를 받았다. 이런 뭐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무튼 같은 맥락이죠. 이해되죠? 같은 맥락입니다. 자, 다음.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that 이하를 뭐를 인식이야? 어떤 사람이 누구나 모른다는 것에 대한 인식. 이게 무지에 대한 인식 아닙니까? 모른다는 ignorance죠. 요거 한다는 거 뭡니까? 여러분 책에 나오는 ignorance죠. ignorance. 어떤 사람이 모른다는 것에 대한 인식이 좋은 방법이야. 얻을 수 있는, 뭐를 얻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니? 그렇죠. 지식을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야. 지식을 얻는 방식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모르는 거에 대한 인식이 지식을 습득하는 좋은 방법일 수 있다. 지식과 이해라는 것은 발전되죠. 사고와 talking, 대화, 담화를 통해서 발전될 수 있다. 그렇잖아. 몸짓, 발짓으로 철학이 발전되지 않잖아. 소크라테스, 과거에 뭐 소피스트, 플라톤 전부 다 대화를 통해서 지식과 되고 put A into A를 서술형 요소가 중요합니다. 어떤 개념들을 말로 옮기는, 말로 표현하는 것은 개념을 더 분명하게 만든다. 그러므로 학생들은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말하는 거를, 이것도 말하는 거. 1번, 2번을 두려워해서는 안 돼. 말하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돼. 말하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돼. 결국 무슨 말이 이거 해란 뜻입니다. 이걸 하라고. 잘못된 어떤 것을 말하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잘못된 어떤 걸 말해도 돼. 왜? 정답이 없다니까, 철학은. 무지에 대한 인지부터 시작한다고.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처음에 얘기했을 때 정답이 나올 수가 없다고, 기본적으로. 그 다음 첫 번째, 뭘 확신하는 것 없이 말하라고. 확신하는 것 없이 뭘 확신해? 그들이 옳다. 모든 사람은 자기가 옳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말하잖아. 그렇게 얘기할 필요 없다고. 무슨 말이야? 그들이 옳다라고 확신하는 것 없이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철학의 기반은 무지에서의 인식, 무지의 인식. 답은 1번입니다. 무지에 대한 인식. 맞출게.